너 같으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점수가 안 될 때는 알 수 없는데 지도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 들어가서, 물론 들어가서 적응 못하고 나오는 애들도 있습니다. 뭐 한 학기 하고 전학을 하고 이럽니다. 전학할 때 전학하면 됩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거꾸로 일반 인문계 같은 애가 특목고로 전학을 가겠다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선택의 여지가 조금 더 많다는 건데, 제가 다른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요겁니다. 이거를 특목고 가려면 써야 되는데, 1차로, 지난 기말고사 하기 전에 1차로 제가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보니까 이 그냥 소설 쓰는 겁니다. 그 소설을 자기를 소개할 수 있는 글로 이렇게 바꾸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됩니다. 영훈이 어머니 계신데 제가 영훈이 칭찬 하나만 하겠습니다. 영훈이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죠? 제가 왜 성적이 좋았나를 이번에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요새 잠깐 잠깐 면접고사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제 물었어요. 여기에 스터디 플랜을 적고 이런데 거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한번 이야기해봐. 이랬더니 야, 그거 진짜 맞다. 뭐냐면 스터디 플랜 시중에서 파는 그런 거 말고요. 그냥 무지 노트를 하나 사가지고 그걸 지 스스로 깨달은 거예요. 누가 그러더냐, 뭐 해라더냐, 그게 아니래요. 반으로 쪼개가지고 날짜를 오늘 뭐 11월 9일, 내일 11월 10일 이러면 여기에다가 첫날 처음 시작할 때는 이래야 되겠죠. 오늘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무슨 공부를 했고 쭉 적겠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그날 제가 총평, 오늘 뭐 감기가 걸려서 뭐 어쨌다, 또는 오늘 뭐 어쨌다, 뭐 이런 게 있겠죠. 그죠? 하고 여기에서 이제 끝난 게 아니고 다음날 내가 뭘 할 것인가 적겠죠. 그럼 다음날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체크, 우선순위가 있어야 하겠죠. 하고 나서 이제 또 미진했던 게 있으면 뭐 할까요? 그 다음날 할 거를 또 적겠죠. 계획을 이렇게 잡아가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추천을 하나 해줬습니다. 이거 참 잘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하나만 더 하자. 여기에다 색깔을 한번 칠해봐라. 자, 영어다 네 나름대로 노란색. 왜? 양키니까 노란머리, 노란색. 그 다음에 수학이다 빨간색. 뭐 그런 식으로 색깔을 한번 정해봐가지고 과목 표시에다 색깔을 한번 칠해보래요. 그러면 노트를 넘기면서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한 과목에 너무 편중하고 있지 않는지, 특히나 학교 시험 기간에 그게 필요합니다. 근데 보세요. 사람들이 일을 할 때도 이렇습니다. 바쁜 사람 무지 바쁩니다. 그죠? 맨날 바쁘답니다. 근데 성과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진짜 해내는 일은 되게 많은데 입으로 바쁘다 소리 잘 안 나옵니다. 왜? 그때그때마다 해야 될 거리가 탁탁탁탁 있으니까요. 자, 우리 애들 모습 보자고요. 집에서 공부하시기를 바라잖아요. 그 공부하기 들어갑니다. 엄마는 공부하는데 뭐하지? 계획이 있는 상태에서 공부하는 거, 계획이 없는 상태에서 공부하는 건 엄청나게 차이가 나잖아요. 자기 스스로한테 동기유발을 하는 거거든요. 제가 고시공부하던 시절에 제가 크게 전지에다가 그래프를 그린 이유가 뭡니까? 아니, 성인이 돼가지고 고시공부를 하는데 저한테 공부 안 한다고 저희 어머니가 쪼겠습니까? 잔소리 하겠습니까? 이거는 저와의 싸움이잖아요. 거기에서 제가 이겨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어찌해야 됩니까? 저한테 동기부여를 하는 방법. 그래프 딱 그린 거 보고 참 잘했어. 또는 야, 왜 그래 놀았냐. 이런 반성 있잖아요. 근데 우리 애들은 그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들죠. 해서 그 스터디 플랜을 작성하게 하는데요. 이것도 학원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애들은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중학교 2학년인데 아직 그 기말고사 그 스터디 플랜이 나가지도 않은 상태에서 선생님 그거 좀 저만 빨리 좀 주면 안 돼요? 왜? 다른 애들은 그게 숙제로 여겨갖고 짜증을 내던데 너는 왜 이래? 저는 그게 좋은데요. 딱 제 계획 짜가지고 하는데 딱 좋은데요. 그것도 1년치로 묶어가 파는 거, 그거는 싫은데요. 이거는 딱 그냥 기획 아닙니까? 그냥 중간고사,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말고사 딱! 그래, 니한테는 맡겼다, 줄게. 그 빨리 줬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학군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통합학군이 있습니다. 이제 그쪽에서 부족하든지 하면 통합학군으로 넘기거든요. 아주 운 없으면 집하고는 진짜 멀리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 여기 남구는 그렇지 않다. 자, 여기 보면 광역학군이 있습니다. 이 광역학군은 부산 시내 전부 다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가끔씩 저쪽에 해운대구 쪽에 속합니다. 수영 쪽에 있으니까 덕문여고를 되게 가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덕문여고는 해운대 학군이잖아요. 지역 학군 속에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부산 시내에 있는 광역학군으로 그렇게 지원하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지원한 아이들을 뽑는 게 그 학교 정원의 40%를 뽑습니다.
1지망 한 애들 중에 없으면 2지망에서 오라는 애들을 또 충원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우리 4단계로 지망을 하잖아요. 광역학군하고 그 다음 뭡니까? 지역학군 이 두 가지로 하지 않습니까? 이 중에 1지망, 2지망 있고 여기도 1지망, 2지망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자기가 이제 등문을 가고 싶다. 뭐 그럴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다른 학교를 적는데 가령 자기는 여기 가고 싶은데 여기 안 되고 여기에 뭐 동녀고를 적었다. 동녀고도 역시 수영구 쪽이기 때문에 해운대 학군이잖아요. 여기를 적었다. 그러면 이제 1지망에서 학교 입장에서 볼 때 학교 정원의 40% 못 채우면 2지망에서 이렇게 올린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넘겨가지고 지역학군에서 20%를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요 안에 못 들게 되면 주소지 배정에 의해서 다시 흔히 말하는 뺑뺑이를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지금 1, 2학년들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 내신 반영하는 게 좀 다릅니다. 올해 같은 경우 2, 3학년 성적만 보죠. 작년에 제가 요만한 이맘때 기회에 공고갈 애를 부산고등학교 넣은 애가 있습니다. 이맘때가 아니죠. 작년 9월인데 한 애가 있었는데 선생님, 저 이제 아무래도 영어 수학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왜? 담임선생님이 그런데요. 너는 인문계가 무조건 떨어지니까 그 지금부터 공고 갈 준비를 하는데 컴퓨터 학원을 다니든 이런 쪽으로 기술계 그 학원을 다니라 이러던데 좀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왜 어떤 데가 있던데 이 특성화 고등학교들은 아까 보다시피 전기고등학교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고등학교다, 디자인 고등학교다 이런 학교들 있잖아요. 와서 이제 설명회도 하고 이러니까 또 그쪽 학교들에서 학교 3학년 담임선생님들한테 또 부탁을 많이 합니다. 우리 졸업생 취업 실적이 이렇고 대학 입학 실적이 이렇고 그러니까 애들 좀 많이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깊이 이렇게 좀 비판적인 시각을 갖지 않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애들 성적 뭐 그래 좋지 않으면 너 오히려 네 체육계 가는 게 더 빠르다. 대학 가는 게 더 쉬울 수도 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냈습니다. 그래. 그래서 부모님들을 좀 오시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이 오셨습니다. 이런데 진짜 이렇게 보내실 겁니까? 아, 학교에서 그런데 우리 애가 뭐 공고밖에 못 갔다가 어쩔 수 있습니까? 아, 누가 그런 말을 합니까? 그러면 얘가 인문계 고등학교 가면 좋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아버지도 꽤 사회적으로 좀 어느 정도 위치 있는 분이더라고요. 그래가 원서를 넣었습니다. 당연히 합격을 했죠.
그리고 뺑뺑이를 잘 돌렸습니다. 부산고등학교를 들어갔습니다. 부산고등학교에서 나름대로 뭐 원래 중학교 때 성적이 까딱까딱했으니까 거기도 까딱까딱하면서 다니지만 어쨌든 부산고등학교입니다. 그런 사례에서 제가 참 하기를 잘했다. 이런 애들 있거든요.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서 조리고등학교 갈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얘야, 이 조리사가 되고 싶니? 요리사가 되고 싶니? 요리와 조리의 차이를 아니? 요리, 조리. 차이가 있지. 요리, 조리. 그 차이를 안다면 대학, 고등학교는 정상적으로 다녀라. 그래서 셀프가 되거라. 부산 시내에 일반 인문계고등학교가 몇 개 있죠? 89개가, 약 90개가 있잖아요. 자, 전체 학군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벨트로 그래가지고요, 동쪽과 서쪽으로 나뉩니다. 다 그렇게 나뉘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동네 참 좋은 동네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특히 제가 4년 전에 부산으로 정말 돌아와가지고 와, 진짜 살기 좋아졌다. 황령터널. 옛날에는 여기에서 저 주례쯤 가려면 막 서면으로 돌아 돌아 갔지 않습니까? 제가 되게 놀랬거든요. 대남 지하철도 딱 통했고 바로 서면인 거예요. 되게 놀랬거든요. 자, 여기서 마음만 먹으면 울산을 가고 싶다. 뭐 기장 가고 싶다. 얼마나 좋습니까? 운 좋으면 집에서도 불꽃놀이 보이잖아요. 그건 진짜 좋은 동네입니다. 공기 좋습니다. 저는 어릴 때 주례동에 살았거든요. 제가 아주 어릴 때. 그래서 그 공단에서 나오는 쾌쾌한 매연, 지금도 가면 탁하거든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학교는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다가 제가 아까 공개하겠다는 거 하나 공개해 보겠습니다. 이게 어제 <clears throat> 동아일보에서 그 조사 내용이 나와 있던데, 이게 뭐냐면 그 각 학교별로 그 랭킹을 매겼습니다. 어떤 랭킹이냐면 학력 수준이라고 되어 있는 저거는 이제 뭐냐면 60점 만점으로 해가지고 60점 만점에 그 학업 성취도 평가, 그 다음에 저거 있잖아요. 수능 모의고사 결과. 그러니까 뭐냐면 그 교육과정평가원에서 가지고 있는 자료들 있잖아요. 각 학교별 자료 있잖아요. 그거를 분석해갖고 60점 만점으로 매긴 거고, 그 다음 교육 여건 역시 각 교육청에서 가지고 있는 그 학교의 시설이라든지 장비라든지 그 여건들 있잖아요. 그거를 30점 만점으로 매긴 거고요. 평판도 일종의 여론조사 형식으로 그 조사를 한 겁니다. 그게 10점 만점으로 했는데 압도적으로 1등이 장안 제일고등학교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학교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압도적으로 장안제일고등학교는 작년에도 1등을 했고 올해도 1등입니다. 장안고등학교는 작년에 18등에다가 올해 2등으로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동네 좋은 동네 한번 볼까요? 동천고등학교. 그 학급 성취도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거든요. 동천고등학교. 예문여고. 들어가는 애들이 성적이 좋은 애들이 들어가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보통 애들 지원해서 들어가잖아요. 그 성적 이래 되고요. 그 다음에 대연고등학교. 그 다음 이제 눈여겨보실 게 같은 구에 있잖아요. 그죠? 아, 같은 학군. 금성고등학교. 그 다음에 요새 덕문여고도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덕문여고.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배정고등학교도 눈여겨보십시오. 배정고등학교가 작년에 44위에서 19위로 올라서는데 지금 현재 우리 고등학교 1학년에 배정고등학교에 3명이 있습니다. 근데 걔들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수학 진도를요, 일반적인 진도는 수학 하편에 지금 삼각함수를 합니다.